권총. 그래, 아까 못 줬던 권총 줬고. 어? 당당! 어? 자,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임은 바로 사슴 시뮬레이터입니다. 사슴 같은 경우에는 어... 네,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? 이 목이 지금 목 늘어나는 것부터 해서 제정, <laughs> 제정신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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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괜찮아? 사슴아, 괜찮아? 어, 이 로딩 창부터 뭔가 좀 예사롭지 않은데? 자, 튜토리얼을 보시면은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움직이는 거고 스페이스가 점프입니다. 호! 오야, 이 사슴 점프력 예사롭지 않아. 자, 시프트가 대시라고 해요. 얍! 오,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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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안녕. 너 말도 할 줄 알아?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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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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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, 예, 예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니, 저 송아지, 우리 적인가? 어, 여러분, 이 세계에서는 사슴이 말을 탑니다. 어, 야, 야, 그만 때리, 그만 때리고. 어? 이 시뮬레이터 묘미는 뭐다? 다 파괴시킨 거다! 어, 잠깐만. 여러분, 경찰차가 있습니다? 잠깐만, 우리, 이, 여기 막 잡혀가는 건 아니겠지? 어? 아니, 이놈, 지금, 혹시 사자가 나오는 건가? 아, 잠깐만, 지금 뭐 이상한 게 나옵니다. 어? 아니, 양님이다. 기물 파손. 네, 경, 경찰 폭행죄, 어? 오! 야, 나 아직 잡힐 수 없어! 안 돼! 잡힐 수 없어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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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 북극곰? 덤벼. 어디 지금 이 세계관 최강자 사슴한테. 야. 야, 덤벼, 덤벼, 덤벼. 나를 쓰러뜨릴 수 없다, 누구도. 야! 내 펀치 맛을 봐라. 좀 강해지자, 우리. 약간 뭐, 뭐 무기 없는 그런 거 없나? 오! 떴다. 두렵다, 왠지. 이 총을 얻으면 돌이킬 수 없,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. 덤벼, 이놈아! 어? 말이다. 그래, 우리 좀 약간 좋은 거 타고 다니자. 야! 어, 여러분, 어, 뭐 좀 모습 이상하지만 어쨌든 말을 탔습니다. 이 말은 아주 강력해 보여. 어? 떴냐? 어? 아니, 무기를 가지고 놈이 등장해? 야, 네 무기 탐난다. 야, 이놈. 야! 오, 피가 많이 깎이네요. 야, 이건 미친 게임이야, 어? 야, 이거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. 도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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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 야, 니 총 내놔, 니 총 내놔.
자, 그리고 토끼를 가뿐히 제압했습니다. 어, 총. 바꾸자. 야. 어, 이씨, 어디 감히 나한테. 아, 에이케이 떴다. 야, 나는 살아있는 무기 사슴이다. 경찰서를 깨판을 치자. 경찰서 앞을. 야, 나와라. 다음 놈 누구냐? 나의 적수가 없다 지금 이 세계에. 너무 시시해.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어. 어, 이것도 뭐 있나?